오늘은 로마서 일 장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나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오백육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대부분들의 사람들이 변화와 개혁을 갈망합니다. 정치인들이, 지도자들이 우리 교회가 이것만 바꾸면 저것만 바꾸면 새로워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개혁의 대상은 제도이고 어떠한 조직이며 다른 사람의 행동입니다. 이것도 바꾸고 저것도 바꾸자고 이야기하죠. 우리는 한탄과 대단한 훈수를 늘어놓지만 정작 나 자신조차도 누군가에게는 개혁의 대상처럼 보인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무엘 하를 보면 다윗이 자신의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를 탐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아를 전장에 보내어 죽게 하고 밧세바를 자신의 아내로 맡게 되죠. 이때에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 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왕이시여, 양을 여러 마리 가진 부자가 있는데 한 마리밖에 없는 사람의 양을 빼앗았으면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자 과거에 양을 키웠던 이 목동의 입장으로서 다윗이 너무 화가 나서 그런 놈은 당장 엄벌에 처해야 된다고 길이길이 날을 뛰었습니다. 그러자 나단 선지자가 이야기하죠. 왕이시여, 그게 바로 당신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대하여는 참으로 날카로우면서도 자기 자신에게는 뭉툭하여 깨닫지 못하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부끄러운 모습인 것입니다. 늘 우리가 잊기 쉬운 것은 우리는 언제나 개혁의 대상이지 개혁의 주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전거를, 자전거를 탈 때 무슨 위험한 짓을 해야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안 하고 페달 안 밟고 있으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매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몸부림치며 새로워지지 않으면 우리는 어제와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빠르게 흘러가는 죄의 흐름 속에 썩어지는 죄의 습성을 따라 실족하며 넘어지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간단합니다. 개혁의 주체는 오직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매일 새로워져야 할 개혁의 대상입니다. 개혁의 날은 오늘이고 개혁되어져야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죠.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마틴 루터는 비텐베르크 성당 앞에 당시 교회의 잘못된 행태에 대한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내어 걸었습니다. 구십오 개조 반박문의 첫 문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진리에 대한 사랑과 열정으로부터 그리고 그것을 밝게 드러내려는 열망에서 아래의 논제들은 문학사요, 신학사요, 신부인 마틴 루터에 의하여 비텐베르크에서 공개적으로 논의될 것이다. 루터는 그곳에서 이 주제에 대하여 강의하도록 공식적으로 임명받은 바 있다. 그는 토론에 참여할 수 없는 자들에게는 서신으로 토론하기를 요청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문서는 천칠백칠십오 년 교황 비오 육 세가 발행했던 면죄부의 원본입니다. 과거 유럽에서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면죄부라고 하는 문서가 존재했습니다. 면죄부는 당신의 죄가 사해졌다고 하는 것을 교황이 증명해주는 증명서였죠. 기록을 보면 초기의 면죄부는 크고 작은 전쟁에서 남편과 아들을 잃은 가족들을 위로하기 위해 지역 성직자들이 교황의 권위를 위임받아 발행했던 문서였습니다. 또 대부분은 지역 공동체가 로마의 청원에서 성당, 도로, 다리 등 지역 공동체의 필요에 부합하는 프로젝트를 위한 모금을 할 때 면죄부를 발행하기도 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크리스마스 실과 같은 용도라고 할까요? 십일 세기에는 십자군 정, 전쟁을 장려하기 위해 참여하는 군인들에게 면죄부를 주었고 또 군부대에 지원금을 낸 후원자들에게도 면죄부를 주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십육 세기에 이르러서는 성베드로 성당 재건축 및 교황청의 막대한 빚을 갚기 위해 교회 재정이 매우 부족해지면서 면죄부를 굉장히 대량으로 판매하기 시작합니다. 그 의미도 굉장히 강화하고 또 변질시켜서 마치 이것을 사야만 천국으로 갈 수 있다는 것처럼 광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족 중에 죽은 사람이 있으면 그들의 구원을 이 면죄부를 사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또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십육 세기 당시 면죄부의 가격은 사분의 일 플로리니어라, 플로린이라고 하는 화폐의 단위였는데요. 그 가치는 당시 평민이 거주하는 작은 집에 육 개월치 월세 또는 송아지 세 마리를 구입할 수 있는 정도의 가격이었습니다.
사실 루터가 제일 먼저 면죄부 반대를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그 전에도 반대하는 사람들은 많았습니다. 독일 경건운동을 주도했던 베젤의 요한, 츠빙글리의 스승이었던 토마스 비텐바흐 역시 면죄부에 반대했던 운동을 벌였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오늘 가장 유명한 이 구십오 개조 반박문은 당시 거대 종교 세력을 비판하여 끌어내리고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선동하기 위한 목적으로 작성된 문서는 아니었습니다. 구십오 개조 반박문은 이제 앞으로 정치, 종교, 사회의 지도자가 될 비텐베르크 대학생들에게 토론하기 위한 주제였기 때문이죠. 또 여러 사람들에게 이 내용을 공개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루터는 이것을 당시 지식인들만 일부 알고 있었던 라틴어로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루터의 의도와 전혀 상관없이 종교개혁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죠. 네, 교회를 뒤집어 엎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학생들이 그 이 내용에 대한 변화의 주체가 되기 위해서 시작했던 것이 종교개혁의 불씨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가 변화하려고 노력하면 우리 가정이 변화되고 이웃이 변화되고 학교가 변화되고 우리 교회가 변화되고 이 지역이 변화된다. 루터는 면죄부의 구입이라고 하는 행위에 대한 보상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다 라고 하는 당시 교회의 주장에 대해서 오직 구원은 그리스도에 의해 바른 믿음으로 주어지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을 인용하며 얘기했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에 해당하는 이 헬라어는 디아, 디카이오시네 세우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질문에 답하려면 먼저 디카이오시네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대부분 이 의라고 하는 단어를 죄는 있지만 어떤 대가를 통해 사면되어 죄 없다 여김받은 상태를 의미하는 법적 용어다, 이렇게 우리는 배워왔지만은 사실 이 디카이오시네는 법적 용어가 아니라 헬라 문화에서 흔히 사용되던 문화였습니다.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도 그들의 도시사회에서 실현돼야 되는 이 사회제도의 이상적인 모습을 사용함, 이상적인 사회제도의 방향을 논하면서 사용했던 단어가 바로 디카이오시네였기 때문이죠. 철학자들이 논하는 일반적인 정의는, 정의는 디케고 기독교적인 칭의는 디카이오시네가 아니라 플라톤에게 디카이오시네는 일반 사회에서 실현되어야 되는 균형과 조화를 의미했습니다. 여기에는 세금 제도와 구제사업, 병역 의무가 다 포함되어 있죠. 아리스토텔레스에게 디카이오시네는 마땅함이었습니다. 마땅히 줄 것을 주고 마땅히 받을 것을 받는 그 대접이 바로 디카이오시네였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의, 디카이오시네 세우 또한 우리의 무죄함을 의미하는 법적 용어라기보다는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이 전적으로 희생해 채우시는 은혜, 구약에서 카리스 헤세드에 가까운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디카이오시네는 어떤 대상과의 관계 속에서만 성립되는 말입니다. 그래서 공동번역은 하나님의 의를 올바른 관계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당신과 올바른 관계에 놓아주시는 길을 보여주십니다. 인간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성서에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지게 된 사람은 살 것이다 하지 않았습니까? 공동번역은 이 하나님의 의를 올바른 관계라고 번역했죠. 이것은 범용적인 디카이오시네의 이 해석 방법을 따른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라는 말은 구약성서에서 인용했다는 말이죠. 구약성서 어디에 등장하는 말입니까? 하박국 이 장에 등장하는 말이죠. 하박국 이 장에 보면 그 내용이 전체적으로 세상의 악인들로 인해 의인들이 고통받고 바벨론으로 인해서 자신의 고국이 침략받는 상황에 대해서 하박국 선지자가 탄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공평하신 분이고 심판하시는 분이라면 왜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냐는 것이죠. 그러자 하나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지 않으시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믿음에 해당하는 에무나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신실, 성실, 안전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즉, 의인은 신실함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셨고 보호를 포기하셨으며 눈을 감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당신의 사람들을 잊지 않으시고 이 땅을 성실하심으로 보호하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디카이오신의 의인은 하나님을 향한 에무나 성실한 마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한다라는 말이죠. 저는 어릴 때 부모님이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가게에 나가 바쁘게 사시느라 정말 내가 힘들 때, 또 내가 어떤 삶의 피로가 있을 때 부모님이 저를 충분히 돌, 돌보아 주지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님이 저에게 충분히 관심을 가지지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흘러 저도 아버지가 되고 저 또한 새벽에, 새벽부터 일찍 나가 일하고 저녁에 돌아와서 또 가족들과 시간을 가지지 못하고 바로 저녁에 일찍 잠에 들어야 할 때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아, 내 부모님이 날 돌보지 않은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을 돌보기 위해 자신의 모든 희-, 시간들을 희생하셨던 것이구나. 저는 엄마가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이러면서 속을 긁었는데 사실은 내가 살아왔던 모든 시간이 부모님의 피와 땀과 보호로 인해 그 신실함과 한결같은 성실함 위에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에서 믿음에 이른다는 말이 이제는 이해가 조금 되어집니다. 나를 향해 베푸셨던 부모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성실하심을 이제 저도 부모로서 저희 아이들에게 해주려고 애쓰는 모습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부모로서 아이들에게 바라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너희들은 소중한 존재이며 언제 어디든 모든 것을 다 희생해서라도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모가 그런 존재라는 것을 믿고 당당하게 기회를 도전하고 꿈을 펼치며 살기를 바라는 것이죠. 이제와 부모가 되어보니 무슨 나 자신을 위한 의미 있는 삶 그런 것보다 내 자녀의 의미 있는 삶을 위해 오늘 의미 없어 보이는 일도 마다하지 않는 것이 부모더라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 자신의 소망을 펼치는 것이 아니라 내 자녀들의 소망을 펼치게끔 해주는 것. 그것을 위해 어떤 희생도 아깝지 않다는 것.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있어도 그것이 삶의 이유가 되고 다시 일어날 이유가 된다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내가 가족을 위해 애쓰며 우산을 피고 가족을 보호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돌아보니 그것조차도 주님의 도우시는 손으로 들어 올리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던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당신의 독생자 아들을 대신하여 희생하실 정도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호하고 계시는지, 우리의 삶을 향한 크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밀어주고 계시는지를 깨닫고 우리도 한결같은 성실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하고 소망하면서 그 안에 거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은 아닐까요? 지난 시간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 우리 모두는 어려운 시간을 겪었습니다. 우리는 일상을 잃어버렸고 일터를 잃어버렸으며 삶의 계획이 비틀어지고 변경되었습니다. 때로는 병에 걸려 두려워했으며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가진 사람은 더 많이 가지고 없는 사람은 더 가난해지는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또 불의한 사람들이 잘만, 잘만 먹고 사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불공평함에, 불공평함에 낭망했습니다. 하나님이 과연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인지, 우리의 삶의 아픔과 삶의 무게를 모른 채 하시는 것은 아닌지 실망하며 많은 이들이 신앙에서 파손하여 신앙을 잃어버렸던 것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변질된 신앙이 정말 부패한 지도자 몇 명 때문입니까? 사랑하는 것을 힘들다는 이유로 포기하고 형제자매를 용서하기를 포기하고 감사를 잃어버린 우리의 모습이 진리를 왜곡하고 있었던 이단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신앙을 이용하는 우리가 자기 이익을 위해 면죄부를 팔았던 사람들과 더 다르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오직 믿는 마음만 있으면 아무렇게나 살아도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이 뻔뻔한 신앙이야말로 면죄부와 다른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성실한 마음, 한결같은 신실한 마음을 잃어버린 이 시대, 믿음을 잃어버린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새 마음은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때 우리도 하박국 저자와 같은 고백이 회복되기를 바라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함께 오늘의 본문을, 이 본문을 읽으며 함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